다들 일어나서 박수 쳐! 아, 드디어 왔다, 드디어.
와, 저기가 왔네.
우와.
좀 놀랐습니다. 신다님은 지속적으로 저한테 호감을 표시했던 분이기도 하고, 근데 이렇게 빨리 그냥 커플이 돼서 오실 줄은 저도 잘 몰랐어요.
근데 신다 씨 등장에 진짜 많이 놀라긴 하신 것 같아요.
아, 뜨거워.
안녕하세요.
내 룸메.
룸메예요.
들었어, 들었어.
아, 근데 하연 씨는 알잖아. 지용 씨가 신다 씨 좋아하는 거.
그러니까.
오늘 너무 빡센 스케줄이었어요. 왜요? 아침에 그 저 오빠랑 같이 식사했거든요. 친오빠랑. 나가니까 좋더라고요. 같이 차 끌고 나가서 드라이브.
그게 뭐? 이런 표정이야. 아, 그거 안 되지. 지용 씨 그쪽 아니지.
거기 앉으면 어떡해?
왜 거기 앉으세요? 옆에 가세요, 빨리.
무서워, 무서워.
아, 하연 씨 너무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.